유튜브 보다가 사람들이 너무 지원을 유튜브에는 안 하는 것 같아서 인스타로 볼게요, 한번. 일단 하트 누르고.
Yeah, I sure all day. I don't waste my time if it ain't you.
노래, 근데 노래가 되게 좋다. 좀 붙을 것 같은데. 다음. <clears throat>
예, 이번에 쇼미더머니 12 지원하는 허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et's go!
Let's go.
Yeah, okay, yeah, yeah, yeah.
오케이. 에이.
It ain't no 발론도 but I kicking bitches like FIFA. 이 boy niggas 발라이 새치기로 도체지 민가 긴가 다 비키고 pass me round 여덟 마리 키리박수 또 짜릿한 에이 too many 타치기 반만 머리 백 살고시 top flow D까지.
오.
Yeah, I can't on me 그만 기다릴 때 next up 반잔 꾸준한 pace 뽀록이 신나게 방해나 빼 Yo pay it and leave 앞으로만 cash right 타고서 백도 너의 티테스 안 잡아도 handle like vroom vroom 탑잔의 수지 yo I'm better 내 테러 없어도 대책 들어대 실패로 먹어 respect and pay 체감이 so city go crazy 목소리 4 5 mellow flow 매체 추점 매수로 레첸 필요하지 반전이 반전이 허윤 척하면 단철이지 fake 래퍼 니서 패버리지.
오. 오. 앞으로만 guess. 수지. 오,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요? 네. 오, 잘합니다. 이 하트, 이 좋아요 누른 거는 어제 제가 이거 다 모으느라고 좋아요를 다 눌러냈습니다. 잘하는데요, 진짜? 유튜브랑은 좀 다르네, 인스타가. 좀 잘하는 애들이 많네. 이 정도면은 그래도 붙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네, 진짜 붙을 것 같아요. 가사도 좋고.
너 뭐야?
절대 맞아.
나 도스보야. 너 장난해?
뭐야?
Let's go. 네 여친 뺏어, 네 여친 뺏어, 네 여친 존나 섹시가 뺏어. 이게 내 행복, 이게 내 행복.
잠깐만.
네 거, 내 거고 내 것도 내 거. 해내 챙겨, 싸그리 챙겨.
오, 너무 빡센데요, 살짝.
한 병은 내 거고 나머지는 얘 거. 여기는 태원, 여기는 태원. Where you from? A piece of question. 몸에 좋은 술 받아라 그녀의 입술. 남의 또 delicious 입에 입으로 키스.
<laughs> 졸라 웃기네.
Fuck the penny boys 우리 해보자 실수. 내가 부줄게 프라자에서 들어가라 기술.
<laughs>
Yeah, let's go.
나쁘지 않아. 괜찮습니다. 약간 그 느낌 난다. 옛날에 걔 누구지?
너 뭐야?
토이고?
나 도스보야.
네, 토이고.
너 장난해?
같은 토씨네요, 지금 보니까. 아무튼 좋네. 나쁘지 않아. 왜냐면은 랩도 재밌고 가사도 좋고 재밌네요. 일단 캐릭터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방송에 한번 나올 것 같다.
다음. 똑같은 랩, 똑같은 스타일의 영상 지겹지 않나? 얼마나 안 똑같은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FC에서 스트라이커이자 미드필더이자 수비수이자 뭐 등등 뭐 씨발 뭐 서포터즈 여러 개 하고 있는 래퍼 강원이라고 합니다. Yeah, what's up?
똑같으면 어떡하죠?
이젠 너로 waste my time. 내 모습이 걸뱅이 같아서 가엾던 자신을 청산하러 여기 나와서 세척하려 폼 잡았던 내면의 나를 감시한 척 너란 거짓
아, 저 지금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똑같은 랩에 똑같은 스타일에. 네. 랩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똑같아요. 똑같은 랩, 똑같은 스타일.
서브의 레전드 사건 발생.
네. 다른 스타일을 좀 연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쇼미12 지원하는 18살 홍서준이라고 합니다. Yeah, yeah. 저기 휙 가던 너는 휙 가버리겠지. Follow me. 나랑 같이 같이 어디든지 가는 길로 쉬거나 돌아볼지. 그러니까 나
2016, 2017년도 쇼미더머니 나왔으면 약간 그래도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쯤에 나왔으면.
지금은 없어.
베이프 후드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시시비 버스가 여전히 생각나고 있어. 가짜게 쫓겨난 PC방 뒷자리 이제는 게임 나고 있어. 아직 너가 별짓 다 했어도 나는.
귀엽네요. 아, 귀엽다 말하면 안 되지. 아니, 노래가 색다릅니다. 그래도 지원 영상을 남들과는 다르게 했으니까 이렇게 음원이 좋을지 궁금 기대가 되면서도 과연 무반주 랩을, 쇼미더머니는 무반주 랩을 하잖아요. 1차에서 볼 때. 근데 이렇게 해서는 붙을 것 같진 않아. 근데 이런 음악을 하고 싶어 하고 이런 음악을 하는 거 좋아. 되게 요새 또 많이 하니까. 근데 무반주 예선에서 이걸 하면은 붙을 것 같진 않아요. 그때는 좀 다른 랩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지원했어, 지금 쇼미더머니.
챔피언 맨 센 척하다가 겁을 질러 모두 숨기봐 보지. 기다리기는 왜 아무도 못 매고 내 이야기를 하겠다고. Yeah, 그런 개수는.
이것도 아까 말했다시피 그 어떤 남성모 제가 그 쇼미더머니 2016, 17이라 했죠. 약간 그런 비슷한 바이브입니다. 다음. 본명이 이정훈이었나? 이 사람
ATS, we move on. Come on.
기대가 됩니다.
Come on.
Go get 'em, Tutu.
Yo.
일단 비트부터 되게 좋아. 비트가 진짜.
If my video leak, grab it solid 다시 잡아내 mental.
아, 잘하네요, 역시.
She giving me hell like
야, 약간 이렇게 조금만 한 몇 마디 안 뱉어도 그냥 확실히 다르다.
bitch, 걱정하지 마, 너한테 이건 dental. 너 거의 새끼 I can beat you.
와.
지금 말한 건 no instrumental. No story this we gon' take 한꺼번에 몰리는 고통은 painful.
아.
Big A boss 지금 네 my shit. 우리 식구를 지켜낸 팀 우리 필요해 더 많은 돈이란 게 내 세계를 뒤에서 흘리지. 부랴 친구 불러 turn around rapping 아까 고민하지 5,000 새로운 노래 듣고 우리와 불러 eight time but I fuck around. 침팬지 we came out of zoo. ATM leader 언제나 keep moving 아침까지 파는 real big.
아, 잘한다. 진짜 잘합니다, 진짜. 뭐 따로 피드백, 따로 평가할 게 없어요. 그냥 랩 잘합니다. 잘해서 붙어요. 예. 이 사람은 붙을 것 같아가 아니라 붙어요. 붙어서 꽤 올라가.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난 요미센이지. 너네가 모두 다 아는 요미센이지. 사람들은 말해, 요미센이 왜 쇼미더머니에 나왔냐고.
거의 뭐 우승 후보일 것 같은데.
그럼 나는 말해. 야, 나 원래 래퍼였어.
Damn.
야, 나 원래 래퍼였어.
Damn!
야, 나 원래 래퍼였어.
Damn!
틱토커 겸 래퍼. 틱토커 겸 래퍼.
틱톡 래퍼.
틱토커 겸 래퍼. 래퍼라고 랩을 다 잘하는 게 아니야.
아, 잘하는데? 이분 좀 우승 후보, 일단은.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하고 있는 2000년생 모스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넘기는 게 없네, 이거는.
빠르게 하나로 싸그리 모아 바꿀 일 너무나 많아. 다르지 나들은 내가 가기 위해서는 top floor Wanna be the my.
옛날에 그 누구냐, 쇼미더머니 조우진인가? 좀 그 사람처럼 랩하네. 그때 그 옛날 버전으로. 제 스타일 아닙니다. 오엔님이네요. 쇼미더머니 지원하는구나.
네, 알겠습니다. 쇼미더머니 12 지원하겠습니다. 네, 잘 봐주세요.
예, 아, 무조건 거의 뭐 우승 후보죠, 오엔은. 뭐야. 진짜 돈을 보여주는 쇼미더머니는 맞네. 쇼미더머니? 10,000원. 거의 우승 후보네요. 네.
간보 우리 하나로 공짜를 바라는 세상에 어떻게 있겠어 로티 이마 영혼은 없어도 정신만은 있어야지. Oh please stop playing me. Hey young boy one shake my hand. 시원히 손바닥 더럽지 어울리지 끼리끼리 네 무리한 게이지.
더럽지.
I gotta go get it go get it. Shout out 이게 Rising boy 우린 봉고차 탔어 난.
잘합니다, 랩. 예. 굉장히 옛날에 이분을 보면은 좀 감히 이런 말 하는데 옛날에 도끼 같은 느낌이 살짝 나긴 합니다. rapping에서. 그래서 이분 좀 랩을 잘하는데 많이 좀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붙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쇼미더머니 12 지원하게 된 13살 이동욱이라고 합니다.
13살?
잘 부탁드립니다.
와, 너무 어린데? 아, 이거 필터 쓴 거 아니야? 애기 필터? 애기가 이렇게 좀 어른스럽게 잘생겼나?
13년생 어린이 쇼미 12 못 들어왔지. 막지만 내 앞길, 막지만 내 앞길 먹다가 큰코 다친 이제 출격할 차례지. 나 같은 young blood 비 이젠 빛을 발할 때 왔지 바로 앞에. 이젠 내가 이길 차례지. I win I win. 절대 포기하지 않지. 얘네 run again. 이젠 내가 보여줄 때 look. 내 어린 백이 남인 배비어 9% 지겹게 말하지. 노게 앞에 데리고 와봐. 내 앞에 상대가 누구든지 이겨낼 순 없겠지만 또 가만히 있기보단 도전이 낫지. 나는 봐. 비결국의 위로가 지평화를 원한가? 비결국에 누가 승리? 2025 쇼미 12 난 준비됐지. 내 이름 세 글자를 여기 새길 때지.
와, 대단하다. 근데 얼굴도 잘생겼는데 이거 진짜 맞냐? 이거 AI 아니야? 놀랍습니다 진짜. 와, 옛날에 그 송민영인가? 그 사람처럼 나올 수도 있겠다, TV에. 이 13살보다 못한 애들 수두룩 빽빽해. 지금 내가 보면은 좀 반성 좀 해야 돼. 뭐야 이거 악마랑 계약하신 분 아니야? 좀 약간 무섭습니다 지금 살짝. 지금 끄고 싶어요. 살짝 무서워요 지금. 귀신 같은 거 갑툭튀 할까봐.
저질러 떠난 아직까지 있어 어지러운 머리를
오, 솔직히 좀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미더머니 12 지원하는 나윤재라고 합니다.
나윤재 어려 보이는데 나이를 말 안 하네요. 좋아 이런 거. 왜냐면 약간 자기 어리다고 이렇게 딱 09년생입니다, 08년생입니다, 뭐 11년생입니다, 약간 이런 애들 있잖아. 근데 뭐 그날 어리면은 좋은 거니까 그 나이의 특권이긴 한데 이 사람은 안 썼네요, 신기하게도.
푸시 래퍼 새끼들 전부 다 비슷해. 힙합 한다고 같이 숨기려 하지만 씻겨낼 수 없는 역겨운 냄새. 더는 안 숙여 고개. 우린
옛날에 걔 같은 그 고등 래퍼 나온 애 중에 좀 비슷하게 하는 애 있는데, 이런 비트에도 한번 했던 애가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뭐 되게 어린 것 같은데 쇼미더머니에서 붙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조광일. 뭐죠 방금? 근데 조광일이 되게 매니아층이 많잖아요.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 조광일이. 근데 좀 대단하긴 합니다. 리스펙하긴 해. 왜냐면 이렇게 하기도 이런 랩 구사하기 되게 힘들고 이렇게 랩을 메이킹하기도 되게 힘들 텐데 리스펙합니다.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전 이런 노래 듣진 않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산 출신 래퍼 블레이 쇼미더머니 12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Flex Music Academy.
Hey, shout out to 부산 City. Hey, yeah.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Shout out 부산 시티부터 약간 좀 어떤 랩을 할지 어떤 목소리로 랩을 할지 다 예상이 갑니다.
할 거는 해야지 단번에 모든 거를 난 미루고 단 거에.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화이팅.
I picture me rolling for the ass with a lot. Can I fuck with an inch? When I'm gonna 예능 got when I be on the mic, you know I go hard like legit. More problems making me no fuck with no gimmicks. 난 준비했어 다 미리 입지도 않고 사 미리 burn out the hook with a big pit.
아미리
전에 뭐가 왜
랩 잘하네요. 무반주 이렇게 랩하면 붙을 것 같아. 이 사람 붙을 것 같다. 잘하네요 진짜. 쫀득하고 랩이. R&B 하시는 분인가?
오,
아무도 모르게 때로는 차갑게 날 죽여놓고 다 사라졌고 잘 봐봐 그녀의
오, 목소리가 좋은데?
yeah. 하루도 빠짐없이 방문 난 모르겠지 나의 유일한 나 She say 잘 모르겠다고 왜 다시금 입에 담배를
R&B 하시는 분 같은데, 저 R&B 좋아합니다. 그래서 목소리 되게 좋네. 옛날 R&B 느낌 나기도 하고, 한국에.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붙나? 쇼미더머니에서?
안녕하세요. 쇼미더머니 지원하는 함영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그 말의 사랑 맥방을 바람 내 밟은 한참 흘려 사람을 바꿔 마이크 안에 나를 담았게 말을 팔아 한 상을 남들은 화남 내 선배 담아냈지 난 반대로 박자가 담당해 쓰디 쓴 인생이 승가 산 누군가 맘에 와닿겠지 나는 최기처럼 죽은데 나에 빠져 하루라도 더 살게 싸다짐하게 만들래.
붐뱁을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요즘에 매료할 수 있나? 사람의 매력을 끌 수가 있나? 약간 이게 걱정됩니다. 근데 못하지 않습니다.
Yeah, 쇼미더머니 12 가짜 래퍼들 다 죽이러 가겠습니다. Yeah, ay, yeah,
다 죽이러 간다. 약간 이런 건 이제 좀 그만할 때 되지 않았나? 다 내가 죽일게. 다 내가 다 발라버릴게. Yo, show me the money. Yo, 틀딱 래퍼들 내가 다 바를 테니까 아가리 닥치고 꺼져. Yo, shit, 내가 다 이겨. 너네 다 이겨. 나 킹이야. 아, 좀. 근데 이렇게 좀 약간 멋지게 할 거면은 랩이라도 잘해야 돼. 랩 잘해야 돼. 어? 당신 지켜보겠습니다. 랩 잘해야 돼요, 이거.
ay.
네?
All my bros DJ 하고 좀 무섭지.
잠깐만, 이렇게 지금 친구 책 집어 던지는데, 어? 이거 지금 랩 방금 살짝 들었는데 여기 옆에 앉아서 같이 공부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던지지 마세요, 이거. 아, 근데 이거 바로 주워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필통으로 그 책 펴고 공부하세요. 제가 봤을 때 랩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땡기저지 브로디 yeah, ay, yeah. 세게 될 뻔해 내 나이 18 뱉는 건 더리 성공한 래퍼 하준 미스터리 말 많은 컷 대신 만들어 story yeah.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기획을 했네.
더 바람 아무도 날 몰라 이지고 불리게 될 걸 영벌러 Fuck 대신 같은 새끼들 깨어있는 척하지만 이 정신은 어려.
친구들한테 잘해라, 진짜.
너가 날 본다면 you cannot piss me. 래퍼들 그만 좀 자랑해 shawty 내 자랑해 family and my broski 계속 better take 올라가지 do better let's go.
네, 잘 들었습니다. 제 취향 아닙니다.
킹루피 사랑해요. I love you.
Yo, I get a bucking on the best. 내 나이 18개 작고 달아 포스트잇. 산속에 발장감 말없이도 나 피사. 세상이 전부 feature. 저 꽃처럼 쓰러져도 내 뜻은 그대로다.
약간 윤미래 깔인데요. 유난히 겁에 젖은 어리전 내 살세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파피는 흙에 미군. 약간 그쪽인데?
재영과 도태된 내 삶을 알아가네. 바다 건너다가 발을 담그고 하나 둘 셋 아랑 남발해. 인생은 남파래. 이렇게 살다간 그냥 후회한다고 말해.
일단 제 스타일이긴 한데, 아니 제 스타일 그 랩, 제 랩일, 아니 그, 예, 랩이
나 사실 성공 따윈 됐어.
랩은 제 스타일 아닙니다. 예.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번에 쇼미더머니 12 지원하게 된 18살 웨이브로 1차 붙으면 팔로우분들께 치킨 쏘도록 하겠습니다.
땀이 많이 났네. 많이 찍었나봐. 치킨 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팔로우 안 해?
Let's go. 다시 내 맘 다 잡아 한 달에 족빠지게 굴러서 스파초 대체 내 시험지는 플라도 아니네. 왜 전부 다 making 신태리 버린 거 같은 내 살끼게 야살 좆됐네.
신테일? 제 취향이 아니고.
안녕하십니까. 해적 관계자의 사나이 송수겸입니다. Let's go. Brand new 소리 기다려 지나도 보고 파서 촌밤 세계 우린 뱉어 화염 강원도가 만들어버릴 fire는 나를 못한 것.
다음.
안녕하세요. 랩하고 프로듀싱하고 이것저것 다 하는 JMC라고 합니다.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다 두고 봐라. 나는 몰라 이 새끼 규칙 따윈.
패스.